집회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인도에 계신 분들 다 대호 안으로 들어오셔서요. 바닥에 앉아주십시오. 그리고 주변에 그 깔개는, 그리고 옆에 계신 시민분들도 같이 하실 수 있거든요. 저희 오늘 한국노총 집회기는 한데 시민들도 같이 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쪽에 방석 가지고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하의 추운 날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리고 평일 갑자기 노총이 미쳤지 이틀 전에 집회 때리고 나오라고 해서 당황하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려와 주신 동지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반헌법적이고 반민주주의적인 비상계엄 폭거를 저지른 내란수괴 윤석열 체포 구속을 위한 한국노총 조합원 결의대회를 여러분의 힘찬 함성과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묵념 바로 노동자 민중의 영원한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을 힘찬 팔뚝질을 하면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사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반대오 깃발만 맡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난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예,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김동만 전 위원장님이시고 현재 한국노총 공제, 한국노동공제 이사장님인 김동만 위원장님 모셨습니다.
와, 이 그림은 진짜 생소하다.
한국노총 회원조합 참석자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금융노조 김영선 위원장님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담배인산노조 김의현 노동, 아니, 김의현 의장, 위원장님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금속노련 김준영 위원장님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공공연맹 정정희 위원장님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의료노련 신승일 위원장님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전력연맹 최철호 위원장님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지역본부입니다. 경기도 지역 동지들 오셨습니다. 충남 세종 고석희 의장님과 동지들 오셨습니다. 예, 한국노총, 아니다, 죄송합니다. 국회의원 박해철 안산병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김동아 서대문갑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안호영 환경노동위원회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레미콘 운송노조 임영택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다음은 한국노총 집행부 소개하겠습니다. 위원, 위원장님과 사무총장님 다 한꺼번에 일어나 주십시오.
아, 김동아 의원이 안 보이는데 예정인가 봐요, 김동아 의원은.
어, 부위원장님도 일어나 주십시오. 예. 한국노총, 한국노총 모든 투쟁의 구심, 한국노총 백오십만 한국노총 위원장 김동만, 김동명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한국노총의 살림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류기섭 사무총장님 오셨습니다. 한국노총 강석윤 상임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한국노총 정연실 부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김동아 의원 왔다. 우리 김동아
예, 제가 위원장님 이름을 항상 헷갈리는데요. 죄송합니다. 한국노총 김동명 위원장님이십니다.
아, 우리 김동아 의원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수로 소개 못하시, 못해드린 분 있을 수 있는데요. 양해 부탁드리고 꼭 소개해드려야 되는 분 있으면 저희 집행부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라, 바라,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웬일입니까? 내란죄를 저지르고도 윤석열은 저기서 따뜻한 관저에 아방궁에서 경호처의 호의를 받으면서 편안히 지내고 있습니다. 한국노총 김동명 위원장님께서 우리가 이 추운 날 왜 이 대통령 관저 앞에서 이
밝혀지고 있는 것은 윤석열과 그 일당이 비상계엄을 치밀하게 준비해왔고 국민의 강력한 저항과 천운이 없었더라면 윤석열의 친일 쿠데타는 성공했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시민들과 연대해서 싸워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들은 수괴 윤석열이 부활하고 다시금 군대를 동원하고 노동조합을 비롯한 반국가 세력을 모조리 쓸어 싸움은 결코 끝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투쟁은 조합원과 노동조합을 지키는 투쟁을 넘어 국민의 일상을 회복하고 한국 사회의 민주주의를 지키는 그런 투쟁입니다. 스스로 왕이 되고자 했던 윤석열에게 폭군의 말로가 얼마나 비참한지 똑똑하게 보여줍시다. 분노한 민중의 힘이 얼마나 무서운지 똑똑하게 보여줍시다. 하나로 단결된 노동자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똑똑하게 증명합시다. 동지 여러분, 반란수괴 윤석열 체포투쟁에 함께 하시겠습니까? 한국노총 깃발을 중심으로 끝까지 함께 투쟁하시겠습니까? 동지 여러분, 한국노총은 오늘 이 시간부로 윤석열의 체포영장 집행이 완료될 때까지 이곳을 투쟁 거점으로 해서 무기한 농성에 돌입할 것을 선언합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 투쟁! 어, 다음은 좀 추우신가요? 네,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한데 그 이 추위를 녹여줄 따뜻한 노래를 준비하고 오셨습니다. 노래를 물들다 동지들이 노래를 문화 공연을 해주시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저희가 따뜻하게 한 노래는 아니에요, 여러분. 저희는 조금 이게 신나고 투쟁적으로 할 건데 갑자기 우리 사이다 동지가 따뜻하게란 말을 하니까 되게 좀 어색합니다, 그죠?
당황했어요.
예, 그 대신 따뜻
쥐고 하나, 둘, 감옥으로 하실 수 있겠죠? 자, 제가 동지들의 거울입니다. 자, 찌르고 주먹을 딱 쥐고 하나, 둘, 감옥으로 하실 수 있겠죠? 좋습니다. 그러면 윤석열을 하면 체포하자 하면서 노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을
체포하라!
가보겠습니다. 머리 위로 박수 치면서 함께 하겠습니다.
자, 율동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 여기 보시는 동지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위도 날리고 윤석열도 날려보겠습니다.
오른손!
행복하게 살고 싶어, 평등하게 따라하세요. 일하고 싶어, 세상의 모든 것을 누리고 누리고 싶어.
좋습니다. 오른손!
하지만 가만히 있으라 하네. 말하지 말라고 하네. 무슨 일이 있어도 나서지 말라고 하네.
오른손!
얘기해봐요. 우리가 겪은 많은 일들을, 그것을 이어 이으면 우리의 역사가 되죠. 좀 더 뾰족하게 싸워요. 좀 더 예민하게 세상을 봐요. 불편하게 느껴지면 세상을 바꿀 이유 거기에 있죠. 세상이 만만하지 않지만 우리도 만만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우리를 지킬 수 있죠. 세상에 지지 말아요.
우리 한국의 톡톡대 윤석열 체포에 대한 의지를 모아서 파도 타기 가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앞에서 가자 시작! 가자! 한 번 더 가자! 시작!
불편한 편견을 깨고 법과 권력이라는 폭력에 무너지지 마. 좀 더 뾰족하게 싸워요. 좀 더 예민하게 세상을 봐요. 불편하게 느껴지면 세상을 바꿀 이유 거기에 있죠. 세상이 만만하지 않지만 우리도 만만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우리를 지킬 수 있죠. 세상에 지지 말아요. 좀 더 뾰족하게 싸워요. 좀 더 예민하게 세상을 봐요. 불편하게 느껴지면 세상을 바꿀 이유 거기에 있죠. 세상이 만만하지 않지만 우리도 만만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우리를 지킬 수 있죠. 세상에 지지 세상에 지지 말아요.
다시 한번 윤석열 체포에 대한 방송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두드라고 하나, 둘, 셋,
투쟁은 천천히 즐겁게 함께 가보겠습니다. 자, 흔들게요. 자, 우리 예쁜 마스코트 캐릭터 있는 쪽으로 하이! 앞만 쳐다보고 너무 서둘러서 왔나봐. 뒤처진 사람 혹시나 없는지 살펴보고
잠깐 쉬었다가 또 냇가에 담그며 말없던 친구 함께 불러 얘기도 들어보자.
천천히 즐겁게 함께 힘들고 지칠수록 그렇게 세상이 우리를 거세게 밀어도 우린 절대 밀려나지 마. 천천히 즐겁게 함께 마음이 급할수록 그렇게 새벽에 태양은 빨갛게 뜬다. 천천히 즐겁게 함께. 지금 이 한남대로는 퇴근하는 많은 시민들이 우리들을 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피켓을 이번에는 한국노총 마크가 붙어있는 내란본부 국힘 해체 한번 흘려서 위로 한번 올려서 시민들에게 우리들의 존재감을 한번 발표하시면 좋겠습니다. 천천히 즐겁게 즐겁게 함께 힘들고 지칠수록 그렇게 세상이 우리를 거세게 떠밀어도 우린 절대 밀려나지 마. 천천히 즐겁게 즐겁게 함께 마음이 급할수록 그렇게 새벽에 태양은 빨갛게 뜬다. 천천히 즐겁게 함께 흔들어 보겠습니다. 천천히 즐겁게 함께 힘들고 지칠수록 그렇게 세상이 우리를 거세게 떠밀어도 우린 절대 밀려나지 마. 천천히 즐겁게 함께 마음이 급할수록 그렇게 뜬다. 천천히 즐겁게 함께 천천히 즐겁게 함께 천천히 즐겁게 함께. 마침내 하나됨을 위하여 하나됨을 위하여.
박석운 공동의장님 말씀, 연대 발언 들어보도록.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런데 요새 우리나라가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법관이 발부한 체포영장이 나왔는데도 자기들 마음에 안 든다고 불법이니 무효니 하면서 영장을 무효화시키고 있습니다. 저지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이라면 또 다른 힘센 자들이 법관이 발부한 영장에 대해서 뭐 예를 들면 조폭 같은 자들이죠. 헌법 질서가 완전히 무너져 버린 겁니다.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이렇게 저들이 법관 발부한 체포영장조차도 부정하면 어떻게 됩니까?
노동자들을 곤봉으로 군합발로 진압하고 노동자들의 권리를 없애버리겠다는 선전포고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을 체포 구속시키는 것, 그리고 종국적으로 헌법재판소에서 파면하는 것은 노동자들의 생존을 지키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동지들? 맞습니다. 우리는 수십 년간 노동조리 잡아가두는 것, 처벌하는 것은 노동자들의 권리를 폭넓게 보장하는 사회를 쟁취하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윤석열 퇴진, 윤석열 퇴진.
지나갔지만 그 추억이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도 숫자 마음도 숫자 가슴이 뛰는 대로 가는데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닌 한 번의 인생아 노래는 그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는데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윤석열 퇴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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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진
쏜 화살 사랑이 지나갔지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는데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윤석열 퇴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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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퇴진해. 퇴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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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퇴진해.